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재규어 엑스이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식으로 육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일 인 신조이며 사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십칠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썬루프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육만 팔천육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